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묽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너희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의 문을 여는 십일 절 말씀은 헬라어 원어 성경으로 보면 한글 성경에는 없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 절까지 나왔던 옛 언약과 비교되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완전하심을 강조하는 표현이죠. 이후 사도 바울은 피 흘림과 죄사함의 관계를 계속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에서 요약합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있어야 정결해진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뒤, 그 뒤에 이어서 피 흘림이 없다면 죄사함이 없는 것이라고 동일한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러한 내용이 율법에 기록되어 있다고 기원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약 시대부터 이 율법을 통해 이미 알려진 확실한 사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반적인 분위기와 상반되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디입니까? 바로 거의 모든 물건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거의라는 부사는 근사치를 표현하는 표현이죠. 즉 사도 바울은 피 흘림의 대상 중에 몇 가지 예외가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 중 하나가 극빈자의 경우였습니다. 구약시대에 비둘기조차 드릴 수 없는 가난한 자들은 동물의 피 대신 곡식을 빻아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소수의 예외적인 경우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희생제물의 피를 통하여 정결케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구약시대의 제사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막에서 드려졌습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진 중앙에 세워졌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심을 성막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이죠. 성막의 내부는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으며 그 둘은 휘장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성소에는 대제사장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 대제사장도 자기 마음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대제사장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하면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조차도 죄사함이 필요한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불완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고 또한 그 영광 또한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 제사를 온전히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제사는 점차 형식적으로 바뀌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제사를 통해 회복하시려는 주님의 뜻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의 우상들을 섬기면서도 주님께 제사를 드리는 정말 크나큰 죄악을 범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선지자를 통해 당신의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역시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 좋은 대로 이 세상을 따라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러한 그들의 제사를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허락하신 그 제사를 중단시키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더 이상 제사를 드릴 수 없다는 것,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구약시대로부터 내려오는 이스라엘의 전통이 단절되는 그러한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죄인이 죄사함을 받을 수 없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볼 수 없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아무런 희망이 없는 절망 그 자체가 상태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죄사함의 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당신의 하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그 사랑을 붙들고 절망의 존재가 아닌 소망을 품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갑니다. 주의 얼굴을 바라봅니다. 두 손을 들고 겸비함으로 하나 되어 주께 나아갑니다. 주의 은혜에 목마릅니다. 주의 음성을 사모합니다. 두려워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하늘의 문 열어주소서. 주의 긍휼 베푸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보좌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 얼굴 빛 비춰주소서. 위로의 손으로 만져주소서. 우리로 주님을 간증하는 주인공 되어 주를 자랑케 하소서. 주여 들으소서, 응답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주의 이름 위하여, 주의 영광 위하여, 주의 교회를 일으키소서. 하늘의 문 열어주소서. 주의 긍휼 베푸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보좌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 주 얼굴 빛 비춰주소서. 위로의 손으로 만져주소서. 우리로 주님을 간증하는 주인공 되어 주를 자랑케 하소서.